모정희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내 맘 알아주겠니? 구름인들 내 맘 알아주겠니? 속속들이 말 못하고 눈물에 젖는 이 심정 누가 알겠니? 이럴 땐 누군가와 마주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정도 나누고 서로 서로 외로움을 달랬으면 좋겠만 그래도 안 되는 게 인생이더라, 인생이더라, 인생이더라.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더라고요. 그렇죠? 연초니까 모두 뜻대로 잘 되시고 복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마음 달래주겠니? 고향 도시 내 마음 달래주겠니? 구구절절 말 못하고 가슴에 담는 너는 알겠니? 이럴 땐 누군가와 마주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정도 나누고 서로 서로 외로움을 달래시면 좋련만 안 되는 게 사랑이더라, 사랑이더라, 사랑이더라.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주 호텔에 주무셔가면서까지 안 가시고. 아유, 제가 전생에 빚을 많이 안고 왔나 봅니다. 이렇게 빚 받으러 와가지고 <laughs> 저한테 빚 갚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제 이 생에서는 많이 받고 다음 생에서는 제가 많이 베풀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품바가 아니라서 이거 못해 해요. 자, 해봅시다. 저기 각설이장 가면은 이거 하는데, 아, 이분들 쳐다보고 하면 돼. 한 번 더 돌리고 가. 응. 주지는 말고 그쪽에. 그치? 어머나 세상에. 어제도 감사합니다. 가시는 것도 못 뵀는데 뭐 이렇게 많이 줘요. 고맙습니다. 아까 우리 요 전 타임에 참 닉네임 부리기가 끄적지근하네. 이사장. 우리 이사장이 그 막 잡히는 대로 주라고 이러니까 그 말도 그렇게 주시는 거예요? 진짜 그러신가 보네. 네, 그러시네요. 다음 노래, 녹수님을 위해서 제가 한 곡 바치겠습니다. 사실 이 노래를 힘이 덜 안 할라 했는데 그래도 오늘 3일 동안 함께한, 이 행복을 전달해주고 가고 싶어서 선곡을 해봤습니다. 같이 부르세요. 장녹수, 설녹수. 가는 세월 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아, 수많은 사연 담아 가는 곳이 어디느냐. 무중궁궐 처마 끝에 한 맺힌 등년도 눈물강 건너서 높은 뜻 걸었다니 고기도 연화도 구름인 양 한 곳 없고 어이타 녹수는 정산에 홀로 우는가. 한추가 구름 따라 떠도는 저 달리마 한마음 사연 담아 내 숨은 곳 어디 매냐. 골령포 한 자락에 구곡 한 잔에 태우면 안길강 건너서 높은 뜻 키웠다니 고기도 연화도 꿈인 양 한 곳 없고 어이타 녹수는 정산에 홀로 우는가. 아유, 고맙습니다. 세상에 사흘 동안 계속 이렇게 시주를 해주시네요. 네, 그래도 사시는 형편이 괜찮으신가 봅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뭐 감사해요. 사랑하는 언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나 미치겠다. 아니, 떡을 잔뜩 해오시고 또 이런 거 안 하셔도 되는데 뭐 주신다고 내 돈 되는 것도 아니고 방댕이 다 가져라. <laughs> 하여튼 돈 무지 밝혀.
이래서 빌딩을 사놨나 봐요. 예, 세 채. 아, 또 샀어? 그것도 빌딩 몇 층인데? 몇 층 빌딩이요? 이번엔 조그만 거 3층, 5층. <laughs> 아니, 진짜, 진짜 부자인 걸로 알아요. 이분들이요, 우리 경상도 말로 걸베이가 원래 거지, 각설이. 지금은 품바 공연자죠, 공연자. 옛날 그 시대에 각설이가 아니고 지금은 품바 공연자입니다. 공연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예술인이죠, 예술인. 정말 부자입니다, 이분들이. 제가 가난하죠, 제가. 히트 안 된 가수가 불쌍해요. 그것만 참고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서 <laughs> 그 다음 노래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오염됐다. 옛날 노래 하겠습니다. 박수! 내 불이 쓸쓸하게 꺼져가는 산거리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다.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난 원점으로 돌아가는 시점 사랑아 안녕. 까맣게 자욱한 길 깊어가는 이 한밤 너와 나의 주고받은 인사는 슬펐다.
울기도 안타까운 잊어야 할 아쉬움 원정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이야. 근데 별로 신이 안 나지요. 아까 우리 이사장 막 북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즐거워서 막 웃으셨는데 제가 와가지고 이렇게 우울하게 만드는 것 같아서 상당히 죄송스럽습니다. 억지로라도 좀 웃으시고 박수 치시고 저쪽에 한 번만 박수 안 치시더라고. 다 치시더라고. 근데 저쪽에 한 번만 안 치시. 자수해서 손 들어보세요. 양심은 있으시네. 요번에 지켜볼 깁니다. 박수 치나 안 치나. 이번에 이제 중요한 노래지요. 중요한 노래인데 박수 안 치면은요 바로 아웃입니다. 알았습니까? 알았어요. <laughs> 인생 가겠습니다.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 흐르냐 돌고 돌아 흘러 나 여기 왔어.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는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기왕이면 박수 치시는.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 많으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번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같이 하세요. 인생은 그렇게 흘러가는 것. 고맙습니다. 참 징글징글한 게 안 되더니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35년 동안 징그럽게 안 뜨더니 노래가 이제 36년째입니다. 37년째네 이제, 그죠? 아유, 감사합니다. 매일 이렇게, 네, 고맙습니다. 시주를 매일 오셔가지고 해주셔서 정말 힘든 길을 걸어온 가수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모정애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아직도 많이 받아야만이 이 노래가 좀 더 잘 될 수 있는데 오늘 여기서 몰랐던 분들도 오늘의 인연으로 해가지고 아, 모정애라는 사람 봤으니까 저는 볼 거는 없어요. 여긴 볼 건 없는데 속은 그래도 이뻐요. 그것만 아시고 그냥 인생, 모정의 인생 간단합니다. 모정의 인생 요것만 기억하시고 많은 사랑 베풀어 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메들리를 갈까 했었는데 분위기가 좀 그래서 그냥 그걸로 디스코로 갈게요. 이어서 착착착 주이소이. 같이 하세요.
지금 가지만은 못 갈 것 같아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작은 욕심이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가만히 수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이별할 새벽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납니다. 좋아요. 자청량 500호. 돌아서서 흐르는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버리면 못다 부른 나의 슬픈 노래도 바람으로 흩어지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가만히 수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모정의 눈물. 어찌 보면 너무 초라해 이대로 떠납니다. 이어갑니다. 그대로 계속 흔들어 흔들어 나오거나 말거나. 아사? 좀 더 신나게 흔들어봐. 우리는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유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좀 더 신나게 잘 돌아간다. 저마다 처음인 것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선 미소를 지네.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가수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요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오라 몰라리 정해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너무 길어요. 이제 들어가라고 앵콜은 없네. 어머나, 야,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냥 들어갈라 했는데 또 참 하나 더 해야 됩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노래 한 곡에 10만 원 받았으면 되겠지 뭐. 이렇게 센 가수 어딨어. 아유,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사실은 뛸 분위기 아닐 것 같아서 뒤에서 볼 때. 그래서 빠른 걸 안 해놨다. 아유, 참말로. 고맙습니다. 바짝 하나 주시지. 니는 돈만 들어오면 파도로 착착 오더라. <laughs> 출신이야, 경리 출신. 경리 출신. <laughs> 세무사, 저기 세무사. 주세요, 한 곡. 예. 아니, 한 곡, 단곡으로 해야. 아미새 하나? 뭐예요, 빠른 거? 아이, 싫어요. 응. 정이나 주지 말지, 네가 해. 응. 한 곡만 더 하고 내려갈 테니까요. 유종의 미 있잖아요. 그죠? 우리 댄서들. 유종의 미. 우리 팬카페 댄서분들. 사정없이 흔드세요. 젊다는 거는 중부지방이 잘 돌아가야 젊은 거예요. 젊은 거 아셨죠? 예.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우리 카페의 제일 젊은 아가씨. 미워할 수 없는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흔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을 흘리네. 떠나려면 정을 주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여러분이 지를 살려요. 신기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한번 더 아미새 아미새.
어미새가 귀를 울린다. 사라지가 어미새야 어미새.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예, 3일 동안 여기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가수나 우리 공연자들은 이런 무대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없으면 못 살지요. 예, 많이 앞으로 응원해 주시고 시간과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항상 이곳을 좀 찾아주셔가지고 많은 힘이 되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